안녕하세요. 김경래 선교사입니다. 흑인 저항운동의 첫 번째에 이어서 1960년대 이후 흑인 저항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60년대와 70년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경제적 전성기였습니다. 광산은 엄청난 양의 금과 광물을 생산했고 서구 국가와 무역거래는 비약적으로 늘었으며 미국 등 서구 선진국들은 경쟁적으로 남아공에 투자하였습니다. 1970년대 외국 자본의 순유입 규모는 샤프빌 학살 사건 이전에 비해 6배로 늘었습니다. 국민당은 아프리카너에게 엄청난 혜택을 제공합니다. 공무원은 아프리카너가 독점하였으며 아프리카너 인구의 4분의 3을 차지하는 농업 분야에 농업 현대화라는 명목으로 보조금 및 연구기금을 지원했습니다. 숙련된 소매업과 기능업은 거의 백인 노동자들이 차지했습니다. 요하네스버그 북부 지역은 미국의 비버리힐스 다음으로 개인 소유 수영장이 많은 곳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아파르트헤이트가 시작되었을 때 아프리카너와 영국계 백인의 1인당 소득 비율은 1대2에 미치지 못했지만 1970년대 대아파르트헤이트 시대에 이 비율은 2대3으로 간격이 줄어들었습니다. 백인 사회는 국민당의 아파르트헤이트의 혜택과 언론 통제에 의해서 가까이 있는 아프리카인의 삶에 신경 쓰지 않으며 부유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당시 남아공은 의회제도, 독립적인 사법제도, 활발한 언론, 시장경제, 융성한 교회, 많은 자선활동으로 서구 사회에 뒤지지 않는 민주적인 국가로 백인 사회는 인식했습니다. 이따금 실시되는 혹독한 치안정책은 소련의 지시를 받은 공산주의자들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인의 삶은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빠져들었습니다. 광산 노동자들은 1년 계약직 근로자로 집단 수용소 시설에서 생활을 했으며 산업화로 도시로 몰려드는 아프리카인 노동자들에 의해서 무허가촌이 형성되었지만 정부는 암묵적으로 허용하며 다수 아프리카인들을 위한 기본적 주거 환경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아프리카인의 소득과 생활 환경은 처참하였으며 정교해진 아파르트헤이트는 삶 깊숙이 스며들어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였습니다. 스티브 비코는 1970년 9월 학생신문에 다음과 같은 글을 기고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여있는 전형적인 흑인은 아름다움을 잃어버렸다. 그는 상냥한 조개 껍데기 노릇을 한다. 두려움에 가득 찬 눈길로 백인 권력 구조를 바라보며 불가피한 입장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을 감수하는 그의 얼굴은 남의 눈길이 닿지 않는 화장실에 들어가면 심하게 일그러지고 백인 사회를 향한 무언의 비난을 뿜어낸다. 그러나 주인이 조급하게 부르는 소리에 서둘러 밖으로 나오는 순간 그의 얼굴은 환하게 밝아지며 양처럼 순한 복종을 보인다.
버스나 기차에 올라 집으로 향할 때면 그는 백인을 혹독하게 비난하는 무리에 합류한다. 하지만 경찰이나 시장 앞에 서면 행여 뒤질세라 정부를 칭찬한다. 한마디로 이런 흑인은 완전히 짓밟힌 채 불행을 감수하는 조개 껍데기이며 그림자와 다름없는 인간이다. 노예이자 양처럼 소심한 태도로 억압의 멍에를 둘러쓴 황소이다. 흑인들 스스로에게 있는 부정적인 인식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한 노력이 시급하다. 이 기고문은 차별에 의해서 아프리카인의 인간성이 어떻게 파괴되었는지를 잘 표현해 줍니다. 상냥한 조개 껍데기, 그림자와 다름없는 인간, 노예, 억압의 명예를 둘러쓴 황소. 스티브 비코가 사용했던 단어들은 차별된 구조적 폭력으로 본연의 모습을 잃어버린 아프리카인의 실상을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차별은 인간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 차별에 순응하게 만들며 자신의 가능성과 능력에 부정적 판단을 하게 만듭니다. 모든 저항운동이 공권력에 의해서 철저하게 통제되며 탄압되었을 때 차별로 인해 뒤틀린 아프리카인의 정체성을 회복해야 한다는 운동이 남아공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운동은 학생을 중심으로 시작된 흑인 의식 운동입니다. 그동안 진행되었던 저항운동이 백인이 만들어낸 국가 구조에서 원인을 찾고 그것에 저항한 운동이라면 흑인 의식운동은 현재 처해 있는 상태의 원인을 아프리카인 자신에게서 찾으며 인간성 회복을 위한 의식운동입니다. 압제자들이 손에 든 가장 강력한 무기는 압제받는 사람들의 의식이라고 스티브 비코는 말합니다. 억압적인 체제에 대항하려면 무엇보다도 흑인 정체성을 확립하고 자긍심을 불러일으키는 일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검은 것은 아름답다 라는 구호는 흑인 의식운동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스티브 비코는 킹 윌리엄스타운에서 태어나 킹 윌리엄스타운에서 초등학교를, 고등학교는 선교사가 세운 러브데일에 입학합니다. 하지만 형이 흑인 저항운동 단체인 아자니아 인민해방군 활동에 관여했다는 혐의로 체포되면서 비코도 정치적 성향을 이유로 고등학교에서 퇴학됩니다. 그는 나탈 지역의 카톨릭계 성 프란체스코 칼리지로 옮겨 공부합니다. 비코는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는 나탈 대학 의대에 진학하게 됩니다. 의대에서도 학생 리더로 활동할 정도로 리더십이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1953년 반투교육법을 제정해서 아파르트헤이트 정권은 백인과 아프리카인의 교육을 따로 관리하였습니다.
교육에 차별화를 두어 고급 기술직 교육을 백인에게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생겨난 부서가 반투교육부였습니다. 1974년 반투교육부에서 아프리칸스어 중간 법령을 발표하며 아프리카인의 학생들에게 영어와 아프리칸스를 통해서 교육할 것을 지시합니다. 당시 아프리카인 학생들에게는 영어와 부족 모국어를 통해서 교육을 했었는데 백인 민족주의자들 안에 영어가 주류 언어로 정착되는 것에 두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이에 아프리카인 학생들에게 특정 과목을 아프리칸스로 진행하도록 결정합니다. 영어로 공부하는 것도 벅차했던 학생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잘 아는 교사들은 아프리칸스로 수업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교재 부족의 이유로 반대했지만 1975년 1월부터 시행하도록 행정명령이 내려집니다. 당시 아프리칸스는 압제자의 언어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반발이 심했습니다. 이에 대한 반투교육부의 반응은 냉담한 압제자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당시 반투교육부 차관은 직장 상사들은 대부분 아프리칸스나 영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인 학생들이 두 언어를 모두 아는 것은 좋은 기회이다 라고 했으며, 다른 관리는 반투교육부는 정부가 흑인 교육의 비용을 지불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 언어를 결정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 모든 백인 학생들은 무료로 교육을 받고 있었고 오히려 아프리카인들은 한 달 생활비에 해당되는 돈을 1년 학비로 지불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도입된 생소한 언어 아프리칸스는 학생들이 학업에 집중하기보다는 언어를 이해하는 스트레스로 학업을 이어갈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1974년 4월 30일 소웨토에 있는 올란도 웨스트 주니어 스쿨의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를 거부하였는데 이것이 다른 지역 학교에까지 퍼지게 됩니다. 결국 1976년 6월 16일 소웨토 학생들은 아프리칸스 수업을 거부하는 대규모 집회를 기획하고 추진합니다. 행진은 전통춤과 노래가 섞여 아프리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축제 같았습니다. 아이들은 플랜카드를 들고 어깨를 들썩이며 행진했습니다. 배우려고 학교에 들어와 하인이 되어 나간다. 아프리칸스어를 타도하자. 백인에 의한 반투 교육은 지옥에 보내자. 경찰 기동대는 어린 아이들을 향해 총을 발포하여 그날 23명이 죽었습니다. 그 후 176명이 총에 죽고 1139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정부는 발표했지만 실질적으로 600에서 700여 명이 목숨을 잃고 4천여 명 이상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중 다수는 어린 학생들이었습니다. 이 한 장의 사진, 죽어가는 13살 소년 헥터 피터슨의 사진은 흑인 저항운동의 전환점을 가져다준 소웨토 봉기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소웨토 봉기는 흑인 저항운동이 온 연령층으로 확대되는 계기가 되었고 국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킨 중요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정부 정책에 반대하며 자신들의 생각을 강하게 표현했던 이유는 흑인 의식 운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흑인 의식 운동은 세미나를 통해서 청소년들에게 퍼져나갔습니다. 1970년대 학창시절을 보냈던 평범한 여학생은 그 시절을 떠올리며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다양한 세미나를 통해서 흑인 의식의 철학에 고취되어 젊은 나의 생각은 점점 더 비판적으로 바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공책에 다음과 같은 문구로 채워나갑니다. Black man, you are on your own. Black and proud. Black is beautiful. 스티브 비코는 청소년들의 가치관을 바꾸어 놓았으며 그로 시작된 소웨토 봉기는 흑인 저항 운동에 큰 전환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소웨토 봉기 이후 학생들은 학교를 떠나 움콘토 웨 시즈웨에 합류하기 시작했고 남아공 백인 사회는 어린아이를 향해 총을 쏜 정부의 날선 비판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엔은 남아공을 향해 경제 제재를 시작했고 소련과 대립각을 세우며 남아공에 우호적이었던 미국도 등을 돌리게 됩니다. 스티브 비코는 흑인 저항 운동의 핵심 인물로 부각되기 시작합니다. 1977년 1월 흑인 인민회의는 스티브 비코가 해방운동에 기여한 점을 고려하여 만장일치로 그를 명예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그는 흑인 저항운동의 정치 세력이었던 남아프리카 민족회의, 범아프리카 회의, 그리고 신통합운동 간의 통합을 주도했습니다. 이미 범아프리카 회의와는 만남을 가진 상태였고 1977년 8월 17일 신통합운동 지도자인 네빌 알렉산더와 통합을 논의하기 위해서 금지 처분을 어기고 케이프타운으로 향합니다. 백인 정권은 독특한 처벌 규정을 고안했습니다. 이른바 금지 처분입니다. 금지된 인물은 동시에 한 명 이상과 얘기를 나눌 수 없고 공공장소에서 말을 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거주지를 벗어나는 것도, 집회를 하거나 언론 등 외부와 인터뷰를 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해당 인물의 발언을 인용하는 것도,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눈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1973년 2월 아파르트헤이트 정부는 스티브 비코에게 금지 처분을 내립니다. 1977년 8월 18일 그는 금지 처분 명령을 어기고 케이프타운으로 가 비밀회의에 참석 후 돌아오는 길 킹 윌리엄스타운 외곽에서 백인 경찰에 의해서 체포됩니다. 그는 곧장 포트 엘리자베스 산람 빌딩에 있는 공안 경찰본부 제619호실에 갇혔습니다. 모진 고문이 이어졌고 22시간 매질이 퍼부어졌습니다. 젊은 육신도 당해내지 못했고 육중한 몸집의 경관의 곤봉에 비코는 외마디 비명도 없이 쓰러졌습니다.
두개골이 함몰되었습니다. 비코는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당황했고 구치소 의료진은 곧장 병원으로 옮겨야 한다는 조언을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도주를 걱정했습니다. 의식도 없는 비코의 손목에 수갑을 채운 채 여러 날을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1977년 9월 11일, 20여일이 지나서야 마침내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경찰은 의료시설이 설치된 프레토리아 교도소로 옮기기 위해서 의식이 없는 비코를 알몸인 채로 수갑을 채우고 경찰 차량 뒷좌석에 실었습니다. 이렇게 1100km를 달려서 이튿날인 9월 12일 프레토리아 교도소 병원에 도착한 그에게 의료진은 사망 선고를 내렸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30이었습니다. 아파르트헤이트 법무부는 사망 원인을 쉽게 발표했습니다. 장기간 계속된 당치 투쟁으로 사망에 이르게 됐다. 비코는 1977년 9월 해외로 도피 중인 ANC 대표 올리브 탐보와 만나기로 계획되어 있었지만 그 만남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흑인 의식 운동과 흑인 정치 세력의 통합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수십 명의 흑인 지도자들을 구금하고 전국 각지의 흑인 의식운동 조직을 불법화하여 강제 진압하였습니다. 반투스탄 정책으로 1976년 트랜스카이를 독립국으로 선포하면서 290만 명의 코사족이 남아공 시민권을 잃었습니다. 1977년 보푸사쭈아나의 독립국 선언으로 180만 명의 쭈아나족이 남아공 시민권을 잃었고 1979년 벤다, 1981년 시스카이의 독립을 선언합니다. 1976년부터 81년 사이 약 800만 명의 아프리카인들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시민권을 잃었습니다. 아파르트헤이트 정권은 흑인과 관련한 우리의 정책이 완전히 종결되면 남아프리카 공화국 시민권을 지니는 흑인은 단 한 명도 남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단언합니다. 당시 흑인 저항 운동은 방향성을 잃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인간이 자신들의 나약함을 느낄 때 작은 사건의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썬데이 포스트는 1980년 3월 16일 일면에 Free Mandela Campaign 문구를 게재합니다. 패배자로 감옥에서 죽음을 맞이하리라 생각했던 만델라는 감옥에서 흑백의 화합을 위한 인물로 준비되었고 Free Mandela Campaign은 세상이 다시 그에게 집중하게 하였습니다. 1980년대 남아공은 대혼란기에 있었습니다. 1976년 소웨토 봉기 이후 남아공 경제는 급속도로 추락합니다. 그 첫 번째 원인은 아파르트헤이트의 경제 구조적 문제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초기에는 막대한 부가 백인 정부에게 집중되면서 막강한 정부 공권력을 가질 수 있었으며 백인들에게 특혜를 주어 전폭적인 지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동시장에 숙련된 기술자 공급이 경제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으며 해외에서 유입되는 백인 이민으로 그 간격을 메꾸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당시 숙련된 노동력의 부족분이 10만여 명에 이르렀습니다.
두 번째는 노동조합 연맹의 탄생입니다. 1973년 더반에서 연속적으로 파업이 발생합니다. 1월에 2,000명으로 시작한 파업은 2월에는 3만 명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파업은 전국적으로 확대되어 소웨토 봉기 이후 노동조합과 노동자들은 흑인 저항 세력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1979년 말 비로소 남아프리카 노동조합 연맹이 탄생하고 그 뒤를 이어서 남아프리카 연합협의회가 조직되었습니다. 노동조합 연맹은 노동자들 사이에 큰 단결을 가져왔으며 그들의 목소리와 힘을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1982년 14만 명의 노동자가 참여한 394건의 파업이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노동조합 연맹과 남아프리카 연합협의회는 1979년 7만 명의 회원에서 1983년 32만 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하지만 1985년 정부의 비상사태 선포와 함께 불법단체로 규정됩니다. 1985년 12월 흩어진 아프리카 노동조합 연맹과 작은 노동조합들, 특히 전국 광산 노동자 조합이 연합하여 거대한 노동조합 연맹이 탄생합니다. Congress of South African Trade Unions가 탄생하여 빠르게 회원수가 50만 명으로 증가하며 남아프리카 민주화 운동의 3대 축으로 성장합니다. 세 번째는 해외 투자자들의 인식의 변화입니다. 무장 경찰들이 어린아이들에게 총격을 가하는 모습과 스티브 비코에게 자행했던 아파르테이트 정권의 민낯이 드러나면서 서방 세계는 세계적인 비난과 경제적인 불매운동 및 제재 조치를 감행합니다. 남아공이 높은 수익성을 보장하는 안정적인 투자처라고 생각했던 해외 투자자들의 인식도 달라지기 시작했고 높은 경제 성장을 촉진했던 해외 자본이 남아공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다국적 기업들은 아파르테이트 정권의 아파르테이트 철폐를 요구하기 시작했고 급기야 미국과 영국의 몇몇 주요 은행들이 철수하며 경제적 악화는 급속도로 진행되었습니다. 아파르테이트 정권이 설 자리를 잃어가면서 아프리카인들과 함께 살아가야만 하는 미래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아파르테이트 정권은 이때 Free Mandela 캠페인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었던 넬슨 만델라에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넬슨 만델라를 나누어져 있는 흑인 저항 정치 세력들을 규합할 수 있는 인물, 흑인 대표자로 또한 아파르테이트 정권과 협상 가능한 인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27년 만에 자유의 몸이 된 만델라는 자신의 심경을 아주 짧은 말로 표현했습니다. 원숙해져서 나았습니다.
남아공의 아파르트헤이트 종식과 민주화는 아프리카인들의 노력에 의해서 성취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다각적인 요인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정세와 경제 문제, 그리고 심리적, 문화적 요인이 뒤섞여 있습니다. 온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파르트헤이트에 저항했던 흑인 저항운동을 통해서 선교사로 살아가는 우리는 아파르트헤이트와 그 저항운동이 우리가 섬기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초기 저항운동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흑인 저항운동은 공산주의자들과 상당히 밀접한 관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백인 정권은 민주주의 요소를 모두 가지고 있는 서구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냉전시대에 서구의 편에 서 있었습니다. 소련은 쿠바를 아메리카 교두보로 삼았던 것처럼 흑인 저항 세력을 이용해 남아공을 아프리카 교두보로 만들려고 시도했습니다. ANC가 민족의 창을 통해 무장 저항을 시도했을 때 공산주의자들의 지원을 받으며 협력하였습니다. 아프리카인들은 저항운동의 과정을 거치며 자연스럽게 공산주의식 사회 접근 방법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대규모 파업이라든지 폭력을 통한 목표 달성 등, 그리고 분배의 문제가 중요한 정치 과제가 되었습니다. 흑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사회주의식 사회로 전환을 시도하였습니다. 재건개발계획, 소위 RDP라는 정책이 시행되었습니다. RDP는 정부 주도하에 분배를 통한 성장을 목표로 했습니다. 결국 분배 중심의 정치는 국민들에게 국가에 의존하게 만들며 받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선교사들의 나눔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기보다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들에게 나누는 당연한 행동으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선교사로서 우리는 남아공의 경제구조적 문제의 변화를 가져오는데 한계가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좀 더 선교사들의 실질적인 고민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사회문화적 영역입니다. 초기부터 흑인 저항운동은 차별에 대한 저항이었습니다. 백인 우월주의, 백인 민족주의는 아프리카인들을 차별하는 것으로 경제적 부를 가지며 지키려고 하였습니다. 흑인 저항운동을 경제적 차별에 대한 저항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때 아프리카인들은 단지 엄청난 경제적 불이익을 본 것이 아닙니다. 차별이라는 사회문화적 피해가 더 막대했습니다. 차별은 어떤 개인이 자신이 속한 사회 집단으로부터 불공정한 대우를 받는 것으로 정의되며 지배적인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을 자원과 기회로부터 배제시키기 위한 하나의 기제를 의미합니다.
사회의 소수 집단에 대한 차별은 정치적이거나 구조적인 문제일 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인간관계에서 따돌림, 고정관념, 그리고 편견과 관련된 심리적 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별은 인간의 삶에 다음과 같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첫째로, 다양한 공간에서 차별을 겪은 사람은 자존감을 잃고 역량을 발휘할 기회조차 박탈당하기 쉽습니다. 사회의 권력을 쥔 이들의 정한 규정이 사회 전체의 표준이 되고 피해자들은 차별을 내재화하면서 자신의 가능성과 능력에 대한 부정적인 판단을 하고 낮은 자존감을 지니며 차별에 순응하게 됩니다. 둘째로, 차별의 대상이 되는 집단은 차별 요인이 눈에 띄지 않게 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스티브 비코는 보이지 않는 영역인 사회문화적 피해를 간파한 성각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흑인 의식운동을 통해 사회문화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잃어버린 이들에게 자신들이 누구인지 이야기하고 싶어 했습니다. 소수의 백인들은 강력한 국가 권력을 이용한 차별을 통해 대다수의 흑인들에게 삶의 소망과 의미 그리고 정체성을 뺏어버렸습니다. 아프리카인들은 단지 경제 발전을 위한 하나의 소모품에 불과했습니다. 필요할 때 쓸 수 있게 가까이 두었지만 함께 살아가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최근 연구에 의하면 차별에 대한 경험이 많을수록 고통을 더 심하게 느끼며 과거 차별의 경험이 뇌에 각인되며 통증을 느끼는 시스템까지 바꾸어 놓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아주 흔하게 화가 나 있는 얼굴, 짜증스러운 얼굴을 한 아프리카인을 접하게 됩니다. 더 쉽게 고통을 느끼며 더 과민한 반응을 보이는 이들은 구조적 차별의 피해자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들 안에 있는 깊은 상처를 이해할 때 그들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